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앞에 신호등이 녹색 신호예요. 녹색 신호는 직진할 수 있죠. 그리고 비보호라는 표시가 돼 있으면 좌회전도 할 수 있습니다. 비보호라는 표시 없을 때 좌회전 안 돼요. 직진만 가능합니다. 직진만 가능하다 그랬는데요. 또 가능한 게 있어요. 직진 말고 녹색 신호일 때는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. 즉 앞에 교차로의 신호등이 녹색 신호면은 직진할 수 있고 우회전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직진 신호면, 교차로에서 직진 신호면 같은 방향으로 횡단보도도 보행자 신호 들어옵니다. 여러분들 그림 그려보세요. 사거리예요. 사거리에서 내 신호가 직진이에요. 내가 직진해서 가면은 나랑 같은 방향으로 내 오른쪽, 왼쪽에 횡단보도에 보행자들도 같은 방향으로 건너죠. 녹색 신호에 직진할 수 있고 우회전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. 나는 우회전해야 돼요. 다른 차들은 1, 2차로는 직진해가고 3차로에 나는 우회전을 딱 했어요. 우회전 딱 해보니까 바로 횡단보도가 있죠. 그 횡단보도에 보행자 신호가 들어와 있어요. 이때 내가 그 횡단보도를 지나갈 수 있나요? 없나요? 지나가면 신호 위반일까요? 아닐까요? 네, 신호 위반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? 지나갈 수 있습니다. 녹색 신호에는 직진도 할 수 있고 우회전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. 우회전할 수 있어요. 근데 우회전할 때 보니까 횡단보도가 있을 뿐이에요. 나는 우회전해서 갈 수는 있어요. 신호 위반 아니에요. 그런데 거기는 횡단보도죠? 나한테는 그 횡단보도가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나 마찬가지입니다. 우회전하는 차는. 그럼 우회전해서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가 있어요. 거기 보행자들이 건너가요. 그럼 보행자를 보호해야 되겠죠? 그럼 멈춰야 됩니다. 보행자 없을 땐 지나가도 되고요. 그런데요, 가능하면 보행자 없더라도 좀 서 있는 게 안전합니다. 보행자 없네? 가도 되겠지? 가는데 갑자기 뛰어 건너는 사람도 있어요. 따라서 직진 신호일 때, 녹색 신호일 때 직진할 수 있고 우회전도 가능합니다. 하지만 우회전하자마자 만나는 그 횡단보도에 보행자 신호등이 들어와 있는 때가 대부분이에요. 그럴 때는 잠시 기다리십시오. 보행자들이 다 건너갔겠지 생각하는데 뛰어서 건너오는 보행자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횡단보도를 지나가는 것이 신호위반은 아니지만 보행자 신호일 때 건너는 보행자를 부딪히게 되면 그때는 횡단보도 사고예요. 11대 중과실의 하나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
이 프로그램은 팟캐스트와 유튜브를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.